자, 멋진 사과가 있어서 소개해 드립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안동로컬푸드TV입니다. 자, 이 큰 사과 있지 않습니까? 요거 엄청 큽니다. 홍로라는 품종인데요. 요건 정품 삼은 아니고요. 요런 거는 이 사이즈 19개, 20개,
앞에 그 두 개 문제.
요런 건 정품 3 정도 크기입니다. 이게 10kg에 30개 들어가요. 아니, 10kg에 30개. 이보다 더 크면은 요런 거는 10kg에 25개, 25개 들어가는데요. 요거는 상 1이라고 기스 약간 흠사과입니다. 흠사과인데 요거 20kg 사시면은 택배 포함해서 다 해가지고 4만원, 4만원에 택배 보내드리고요. 10kg 하시면은 25,000원.
사과 장사에서 딴 거 하지 말고 삼다리도 팔고 삼다리가 제일 좋은 게 33,000에서 35,000 정도 최고죠. 삼다리가 제일 많이 내렸어. 그림 같은 게 나도 그래서 부산 사람한테 240개 보낸 거야.
지금 이거 지금
제일 싸 지금 삼다리 정품이 그림 같은 게 33,000에서 3만
3다이 정품이 지금
삼다리 제일 싸고 딴 거는 뭐
28만원, 막 3만원 정도 정품 했거든요.
제일 싸. 삼다리 2다리가 2만 7, 8천 대고.
20kg에 얼마나 크냐면 이 정도 크기, 이 정도 크기.
그래가지고 오늘 내가 부산 사람 전화했더니 240개 보내가지고 240개 실렸다.
이거를 막 그런데 요거는 정품이 아니고요. 약간 흠이 조금 있습니다.
지금 그리고 산 2번이
이 정도 크기 사이가 막 20kg 28만 얼마인데 지금 이런 거 막
산 2번이 제일 좋은 게 여기서 22,000에서 24,000.
이런 걸 막 그죠? 이야, 이거를 일났는데 막 이 정도는 엄청 크고 괜찮은 겁니다.
그렇게 사모님 장사모님
이거 엄청 큰 사과 좋아하시는 분들, 이거 지금 자, 요거 한 제가 한 30박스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.
장기 비싸고 김도 싸고 그래. 삼다리가 또 빨리 가지고 이거 매일 우리나라에 갑니다. 요것도 한 2, 3일 가, 2, 3일.
이거를 딱 하면은 뭐 조금 몇 박스 더 사시면은 뭐 2,000원 정도 할인 더 해드리고요.
지금 사과가 2, 3일 여기 다음부터는 이 정상 계속 올라가요.
하여튼 사과 좋은 거 있길래 소개해 드렸습니다. 뭐 이 정도면 뭐 홍로사과 상품이죠, 상품. 근데 정품은 아닙니다, 이거. 근데 흠사과라도 전혀 뭐 깎아 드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뭐 5kg, 10kg, 15kg, 20kg 단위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십시오.
2-2다.